여기 보면 저기 주토피아래. 주토피아 센트럴 스테이션이 있죠. 그리고 여기는 주토피아 도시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파크에서 많이 쓰는 인위적 원근법이죠. Forced perspective. 앞쪽에 물건들을 더 크게 만들고 뒤쪽은 더 작게 만들고 스케일을 차이를 둬가지고 실제보다 더 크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사실 이 주토피아에서 극대화를 시킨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저기 크레인을 보시면 마블 테마의 어트랙션이 오픈할 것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 만났던 디즈니 관계자분께서 저 프로젝트 미팅차 그렇게 오셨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저게 또 이렇게 잘못 보면은 그냥 bad show라고 또 느낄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또 이 city 안에, 이 주토피아 city 안에 있는 거니까 또 말이 되는 거야.
네. 아, bad show 아니지. 그렇지. 그렇지. City 안에 construction이지. 아, 이런 animatronics가 상당히 고퀄이잖아요. 그럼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잘 만들었다 이게 아니고, 와, 부럽다. 우리 프로젝트에서도 이런 걸 쓰고 싶다. 그런 생각만 들어요.
가면 되죠.
해야지, 그렇지.
가면 되지.
물론 우리 꼬꼬마 애들은 무서워했지, 조금. 아, 우리 겁쟁이 워커.
아, 오랜만에 나오네.
아이, 무서운 거 아니냐고. 당하는 거 아니냐고 막 그러네요. 와, 엄청 무서워요.
추워요. 추워요.
<laughs> 어떻게 되돌릴 수가 없어.
무서워요.
주토피아 Hot Pursuit 타고 나왔습니다. 탑승 소감 어떠십니까?
저 스타워즈 옷을 입고 오길 잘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왜?
할리우드 스튜디오에서 탔던 이 스타워즈 dark ride가 생각이 나면서 네,
아, 레지스탕스 Dark Ride. 그렇죠, 뭐 그거에 버금가는 quality죠. 예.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꼭 타보세요, 여러분. 땡볕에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 요 castle 안에 갑니다. 예약을 해뒀어요, 그렇죠?
빨리 갑시다.
와, 덥다 진짜. 들어갑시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두 개가 찢겨나간 자리가 보이죠?
네. 그치.
저희가 이렇게 캐릭터 지금 넷이 있잖아요. 넷 중에 저희가 사진을 두 번 찍었습니다.
네. 오케이.
두 번을 찍었더니 네, 도널드 데이지랑 딱 찍었더니 이 두 장을 가져갔어요.
도날드랑 데이지랑 찍었죠. 네. 아하. 오케이, 뒤로 봅시다. 뒤를 한번 봐요. 뭐가 있어요? 그 색깔별, 아, 색깔로 표시됐구나.
색깔이 4장이에요. 색깔이 4개로 이렇게 돼 있고,
어허. 이게 <coughs> 좀 바뀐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왔을 때는 이런 거 없이 그냥 캐릭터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우리 테이블에 와서 그냥 사진 여러 장 찍어주고 그랬거든. 근데 이제는 이제 좀 효율적으로 좀 박하긴 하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한번 찍으면 못 찍는 거 아니에요. Yes, our picture time with Mickey. Okay. 자, 지금 워커가 미키와 함께 사진 찍혀요. Oh, Mickey, it's so great to see you. <laughs> It's my honor. It's our honor to be with you. <laughs> Very nice. 에피타이저, 야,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Oh, yeah. Can you open it up? Wow, very nice. Wow. Wow, 여기 수프에 hidden 미키가 또 있네. 자, 저는 이제 그 royal스럽게 예, 호박마차 오뎅탕을 시켰어요. <laughs> 워커는 뭐 시켰죠?
아, 저는 1번 메뉴인데 그 이름은 기억 안 나고 그 중국 특유의 그 향신료 마라 맛도 살짝 나고 되게 괜찮은데 맛있어요.
예. 마라, 마라. 예.
네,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야, 그치. 그러니까 이 여기 로열 뱅퀴트홀이 상하이 디즈니의 유일한 테이블 서비스 레스토랑이거든요. 제가 또 park에서 테이블 서비스 레스토랑 없으면 또 안 되지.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오게 돼서 참 기쁩니다. 메인 메뉴 나왔어요. 저는 뭐 역시 상남자답게 스테이크, 스테이크지. 우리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추가 금액은 지불하시는 거죠?
<laughs> 워커는 뭐 했습니까?
네.
역시 남자네. 그렇지.
아, 이거 너무 재밌네요.
아, 좋네요.
와, 소고기가 녹아서 없어져요.
네. 녹아 증발해요.
와, 정말 사르르.
사르르. 야, 사르르. 와. 오, 도널드. 도널드 출근했어요. 오, 미키. 오, 미니. 오, there you are, 미니. 자, 워커 어때요? 이렇게 아저씨랑 이렇게 둘이서 이렇게 미키 미니 이렇게 퍼레이드 쇼 보니까
아, 이거 의미가 있네요. 아, 의미가 있고, 아, 이 점심값 아깝지 않습니다.
의미가 있어요? 좋습니까? 아깝지 않죠, 그렇죠?
아, 아깝지 않습니다.
파커랑 와서 그래.
인정합니다.
<laughs> 자, 이제 퇴근할 시간이야. Bye bye, bye bye, Donald. 미키, bye bye. 미니, bye bye. 미니. 오늘 파커의 pick입니다. 디저트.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야.
이쁘네요.
Be our guest. 오, 야. 아름답네요. 미녀와 야수의 이 장미. 예술입니다, 예술 진짜. 이거 보세요. 근데 우리 워커 아저씨는 그냥 과일 모듬, 과일 모듬, 제철 과일 모듬.
제 열대 과일이 좀 땡겨서.
<laughs> 자, 우리 워커의 과일 모듬 몰랐는데 미키가 새겨져요.
미니고 얘는 미키고.
표정이 새겨졌어요. 야, 대박. 이런 디테일이 있었네.
그것도 두 마리나.
두 마리나. 야, 미키 미니. 좋네요. 역시 돈값 하네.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 단 게 안 먹게 되네. 이만큼 남겼어요. 너무 맛있는데 나 이제 도저히 못 먹겠어.
에이, 그럼 내가 먹을 거야.
근데 아저씨인가 봐. 단 거 먹으면 딱 그냥 싫어. 그지?
와.
완전 달죠.
와.
너무 달지. 여러분, 이거 좋은데 다 못 먹어요. 자, 저희가 아주 아주 royal한 lunch를 마치고 왔는데 어떠셨습니까? 테이블 레스토랑 서비스.
마치 어떤 황제가 살고 있는 궁전에서
이야, 그쵸. 중국 대륙의 황제가 된 그런 경험을 하고 나온.
궁중에서 웅중한 대접을 받고
아, 수라상 항상 받고 왔죠, 그쵸.
한상 받고 딱 나와서 지금 재충전이 200% 돼가지고
이제 해적질하러 갈 준비가 되셨나요?
이제 다 약탈하러 가야죠.
약탈하러 가야지. 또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이게 가슴이 지금 다스베이더의 가슴이 아주 불끈불끈하지 않습니까?
도적질할 준비가 끝났어.
이야, 그렇죠.
빨리 가자.
지금 지금 저희 오늘 우리 워커의 첫 상하이 디즈니랜드의 이미지를 아주 각인시켜줄 Pirates of the Caribbean Battle for the Sunken Treasure.
30분밖에 안 돼 또.
<laughs> 30분밖에 안 돼. 아, 착한. Wow. 여기 보시면 손님들이 낙서를 한 게 아니고 해적들이 직접 낙서를 한 이런 거 있어요. 참 우리나라 park 문화에서 좀 개선을 해야 돼요. 낙서 문화 이런 거 좀 개선돼야 된다고 봅니다.
아이고, 우리 파크를 깨끗하게 씁시다.
그러니까 중국에도 낙서는 안 해요. 해적들은 낙서를 하지만. 보시면 저기 식당이 있어요. 레스토랑이 있는데 여기 이제 미국에서는 Blue Bayou 레스토랑이고 여기는 또 다른 테마로.
사람이야 진짜?
상하이만 다른 게 미국 캐리비안 해적은 살아있는 사람인데 여기는 뼈로 돼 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중국어로 더빙이 돼 있잖아요. 저희가 어제 만났던 디즈니 담당자와 함께 얘기했던 얼마나 이 연기에 혼을 갈아 넣었나. 보면 이 더빙이지만 정말 quality가 대단합니다. 하이라이트죠. 자, 상하이 캐리비안 해적의 하이라이트. 자, 이제 워커 놀랄 준비하시고. 야, 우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와. 자, 여기서 자, 피날레 씬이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자, 주제가 나오고, 우후! 대포 숙여! 위험해! 우! 개 섞어라, 다스베이더, 너 이놈.
이건 안 돼. <laughs> 농담이고.
자, 첫 탑승 소감 어떠십니까? 캐리비안 해적.
아, 이것도 한편에 또,
대서사시 아닙니까?
자, 이걸 또 이렇게 풀어냈네요.
그렇죠.
이렇게.
예.
아, 예술이네, 예술이야. 와.
포인트는 이제 중국어 더빙이잖아요. 아까 워커가 얘기했던 거, 우리 조니 뎁의
아, 조니 뎁이 그 중국어로 대사를 하는데, 물론 이제 더빙 대사겠죠.
그쵸.
근데, 잭 스패로가 입 모양이 딱 중국어로 딱딱 맞아 떨어져.
캡틴 잭 스패로우죠. 그렇죠.
아, 이거 완벽했어.
어제 저희 중국어 더빙 담당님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 들었는데 이 어트랙션을 제작을 할 때 정말 몸 연기로 아주 갈아 넣어서 그렇게 더빙 작업을 했다고 하니 얼마나 그게 느껴지잖아요.
아,
그 열정이.
근데 실제로 이렇게 타보시면 이 열정이 모두가 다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알아듣지 못해도 이게 느껴져요.
그렇죠. 그렇죠.
에너지가.
이걸 저희가 못 탔어요, 오늘. 아쉽긴 하지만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니까, 그죠? 다음에 스터디 할 때 와서 요거 한번 타보는 걸로.
근데 이거는 보기만 해도 되게 멋있긴 하네요.
그죠.
정말로.
예. 흠뻑 젖어요.
와.
여기가 이제 디즈니 VIP들만 갈 수 있는 secret 레스토랑 클럽 33. 아까 우리 갔던 로열 뱅킷보다 더 좋은 디즈니 최고의 레스토랑인데 여기 보시면 비밀스럽게 이렇게 문이 있어요. 그러면 벨을 눌러야지 예약한 사람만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저희가 지금 못 가고 저는 여기 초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나중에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아, 이거 진짜 이쁜 게 많아요. 아, 진짜 이쁜 게 잠깐만.
많지. 예. 어떡합니까? 예, 파커 지금 개미죠. 아주 그냥 애들 선물까지. 근데 아빠 건 더 커.
아니,
무려 3개야.
아이들 거는 내 눈에 이거 어떻게 조그마한 거. 뭐 사셨는지 궁금하신 분은 우리 이제 영상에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네, 나중에 뭐 파커 카페가 오픈하면 그때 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Bye. 갑시다.